예, 이름은 정만순이고요. 나이는 사십삼 년생 팔십입니다. 마음의 나이는 지금 육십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아직은 젊다 이렇게 생각하는 나이에요. 이제 이제 내 인생을 살아오면서 모든 걸 이루고 이제 일단 육십 정도 되면은 인생이 이제 수확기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내 인생은 이제 모든 저기가 이제 마무리되고 자식들 인생이 이제 막 씨앗, 저 결실이 돼가지고 수확할 그런 저기가 되니까 육십 정도 이렇게 됐다, 가을 이렇게 됐다 생각합니다. 상당히 마음이 즐겁네요. <laughs> 처음으로 내가 태어나서 이런 책자를 만들어 봤다는 게 상당히 감개하네요. 내가 이제까지 살아온 거를 이 사진첩을 만들면서, 책을 만들면서 옛날 사진을 다시 찾고 정리하고 하면서 내 인생을 다시 정리하는 것 같아가지고 상당히 그 마음이 좋았어요. 그 옛날로 돌아와서 그 추억도 많이 떠오르고 하니까 기분이 좋았어요. 책으로 만든 내 인생은 보기에 만족했습니다. 하나 티 없이, 지혜진 거 없이 가족들 잘 꾸려나가고 가족들 다 자기들 능력에 맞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내가 삶이 좋았구나 이런 걸 느낍니다. 어려서는 이제 가정이 어려워 사진 한 장 남아있지 않아요. 옛날에 어렵게 살았기 때문에 그런 어려운 환경에서 가정을 이루고 살며 욕먹지 않고 열심히 살아 아이들 대학 보내고 결혼시켜 지금은 서울 시청 팀장이 되고 사위는 현대자동차 상무라는 중책을 맡고 있어요. 이것은 오로지 올바르게 살겠다는 나의 일념으로 흰 구름같이 티 없이 부끄럼 없이 살아온 덕이다. 그래서 제목을 흰 구름 흐른 자국이라 정했습니다.
요 얼마 전에 애들이 강릉에 시마토 호텔로 여행을 보내줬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그 경포대 앞바다를 보니까 상당히 경치가 좋아요. 그 시마토 호텔 창가에 앉아서 바닷물이 밀려왔다 밀려나가고 밀려왔다 밀려나가고 파도가 그 수없이 하는 걸 보면서 내 지나온 인생을 돌아보니 삶이 허무하기도 하지만 자식들 살아가는 모습, 손자들 성공하는 모습 보면서 뿌듯한 마음이 더 컸습니다. 당신 그리고 너희들이 가족이 되어 살아온 것을 행복이라 생각한다. 고맙다. 나의 소중하고 사랑하는 가족들. 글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우리 손자, 손녀가 아닐까 생각해요. 왜냐하면 얘들 뭐 공부하라 소리 한 번도 안 하고 이렇게 했는데도 그래도 로스쿨에 해가지고 지금 김현장 컨펌까지 받고 손녀는 의과대학을 지가 전공해가지고 지금 오 학년으로다가 이렇게 공부하고 있는데 사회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직업이라 그걸 나는 보물로 생각합니다. 애들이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 민족을 위해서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가족들하고 이렇게 만나서 인생을 재미있게 이제까지 살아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가길 바란다. 그리고 당신 김옥자 여사님 그리고 사위, 딸, 손자들 사랑한다. 앞으로 영원히 사랑한다. <laughs> 예, 정만순이 이제까지 잘 살았다. 너 어려서 고생 많은 걸 극복하고 그래도 가족을 잘 꾸려가지고 성공시킨 그 가족, 정만순이 네가 최고다.